<coughs> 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드디어 이 물대포 푸슉 노전직 남법사가 팔십오 레벨이죠, 지금. 이제 팔십오 층까지 왔습니다. 팔십오 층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귀신손인 것 같은데, 귀신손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허약한 친구 있어요. 허약한 친구. 맞나?
Three, two, one.
맞네. 이 귀신손 차이 같은 경우는 짜증나게 하는 에이피씨지, 예, 막 위협적인 건 없어요. 예, 이렇게 좀 때리다 보면 본실드가 좀 콤보 방해하고, 이렇게 저 바닥에서 이거, 이거 조, 이것만 주의하면 돼요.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오는 게 있거든요. 바닥에서 저거, 저거 분노의 움켜짐? 예, 저것만 주의하면, 예, 쉽게 잡을 수 있는 친구예요. X축이 좀 좋아가지고 그거랑 바닥에서 떨어지는 그 분노의 움켜짐, 그 두 가지만 조심하면 여러분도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. 도적은 에이치피가 낮거든요. 오형짱이었습니다.